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야간에 큰 상승이 한 차례 동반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변곡으로 말씀드렸던 구간 있죠. 바로 56,600불 부근, 이 부근을 딛고 상승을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 이 886에 해당하는 구간, 여기서 어느 정도의 되돌림이 나왔죠. 좀 정체가 됐던 모습이었지만 이걸 금세 딛고 일어나서 이 위로 올라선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지까지 한 차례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상승을 시도할 거라면, 상승 추세를 뽑아갈 거라면 여기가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가적인 관점, 그리고 앞으로 지켜야 될 가격 부근, 이런 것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초반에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harmonic 패턴이 하나가 그려졌죠. 약세 배트 패턴이 그려졌고 여기에 반전 구간, 이 886 구간에 이렇게 중요한 구간이다, 변곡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꺾이지 않는다, 잘 꺾이지 않고 버텨준다라고 하면 상방으로 방향이 뻗어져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숏 입장에선 여기서 안 꺾이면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는 딛고 올라서서 지지까지 받아준 상태고요. 지지까지 받아준 상태고요. 결국에는 이 매물대 구간 패턴 지우고 이 매물대 구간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상승은 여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상승이 나타날 경우에는 상승 추세로 이렇게 분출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 위에서 한 차례 수렴의 과정을 거칠지 이거는 올라서고 나서 봐야겠지만 일단 여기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이 있어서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눌리면 롱 관점으로 조금 접근을 해볼 생각인데, 물론 여길 이탈하는 순간부터는 끝입니다. 여기 이탈하는 순간부터 롱은 끝이고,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롱을 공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가격 구간으로 보면은 56,500불에서 56,600불 이 정도 구간이 되겠죠. 최마지노선으로는 56,200불 부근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탈하면 롱은 이제 폐기를 할 거고 추가적으로 저점 갱신이 나온다 라고 보는 관점으로 전환을 할 겁니다. 아래로 폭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제 텔레그램 아카데미 그룹챗에도 말씀을 드렸고 또 공개 관점 채널에서는 이 플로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런 알트코인들 움직임이 지금 나쁘지 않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보면서 이런 알트코인들도 같이 체크를 했을 때 우리가 추세를 더 원활하게 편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수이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추세선 3번 터치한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선 돌파가 나오면 추세가 분출이 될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중요한 건데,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지켜줘야 될 가격 구간, 그리고 우리가 기준 삼아야 될 가격 구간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 3월부터죠. 올해 3월부터 비트코인이 참 추세 없이 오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변동성만 키우면서 참 오랜 시간을 보내왔죠. 그래서 이제는 위든 아래든 추세가 한번 분출이 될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어제 관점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를 일단은 꺾이지 않고, 여기서 꺾이지 않고 추가적으로 고점갱신을 이뤄냈기 때문에 상승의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3월부터 지금까지 몇 개월이죠. 거의 반년 동안 힘을 모아왔고 이제부터는 추세가 분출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관점인데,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여기서는 강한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 구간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음 추세의 방향이든 혹은 여기서 하방으로 꺾이든 그 둘 중 하나가 또 결정이 될 거니까 이 추세의 갈림길 현재 구간에서 조금 더 신중하게 대응하면서 잘 추세도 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트코인들도 지금 선별적으로 좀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지난 장에도 그렇고 2023년 후반부터 2024년 초반까지도 그랬고, 알트코인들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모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조금 선별적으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별적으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수이라든지 또 밈코인 중에서 플로키 이런 것들은 같이 한 번씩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실시간 관점 채널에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비트코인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 여기까지는 딱히 긍정적인 움직임이다라고는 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좁게 좁게 고점을 높이고 여기 쌓여있던 이 뒤로 넘어가 보면 여기 쌓여있던 유동성을 지우고 숏 유동성을 지우고 overshooting을 뽑아내면서 조금 숏 물량을 지워낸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overshooting으로 종결이 됐다라고도 볼만한 흐름이 그려졌습니다. 근데 이거를 깨려면, 이거를 벗어 던지려면 결국은 이 구간을 지키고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더 강한 흐름으로 위로 전개가 되는지 보시면서 롱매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점 중점 사항은 이 하단 56,200 마지노선으로 이 55,000, 56,500, 600 매물대 구간을 지키고 올라서야 된다라는 게 오늘 관점의 핵심이고요. 여기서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저점 갱신까지 아래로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구간 기준으로 조금 앞으로 매매 전략을 잡아볼 생각이고요. 여기서 내려주면 롱, 비트코인에서도 롱을 한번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실시간 관점 채널 그리고 아카데미 그룹 챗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알트코인 롱을 잡아가면서 알트코인 매수를 잡아가면서 비트코인 hedging으로 이 구간 대응하는 게 좋다. 올라섰을 때 대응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여기서 hedging을 잡아도 짧게 끊어낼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알트코인 밑에서 잡아둔 것들은 보다 여유롭게 끌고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조금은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알트코인들 같이 체크해 두시면서 대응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텔레그램 실시간 관점 채널에서는 실시간으로 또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 링크 확인하시고 실시간 관점까지 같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관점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